안녕하십니까. 되게 오래간만에 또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목은 그 보복살해에 관한 건데, 시흥동 연인 보복살해범 재판서 순간화 참지 못해 범행 이런 건데, 이제 제가 뭐 이 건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석연치 않게 생각하는 부분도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우리가 뭐 잘못을 했거나 석연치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왜 내가 가해자로 몰렸을 때 변호인은 뭐 선임할 형편이 돼서 선임해서 진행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뭐 일은 벌어졌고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데, 방어를 했을 때 이제 뭐 이게 보기에 따라서 이제 거짓말할 수도 있고, 뭐 나의 어떤 이럴 만한 사정이 있었다라고 변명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걸 이제 법조에 있는 사람들은, 법률가들은 저 거짓말인지 다 알고 뻔한 변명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말들이 많죠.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봉양해야 될 뭐 노모가 있다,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다, 그래서 선처해달라, 뭐 이런 건데, 그런 거는 그냥 애교로 봐줘. 근데 예를 들어서 누가 봐도 앞뒤가 맞지 않는 변명, 이런 거는 더 해롭죠. 뭐 재판부에 더 안 좋은 심증을 형성하게 하고, 뭐 속된 말로 이제 괘씸죄 내지는 이제 국민 법 감정에 비춰봐도 오히려 이제 재판부를 이제 자극하는 그런 변명들이 있는데, 그거 예로 한번 요거 검토해 볼 만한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해서 보게 됐는데, 예, 보시면 폭력 신고에 앙심을 품고 연인을 살해해서 재판에 넘겨졌어요. 김모 씨가. 이 사람이 뭐라 변명했냐면, 순간 화를 참지 못해 죄를 저지른 데 깊이 반성하고 있다. 뭐 이 모든 범죄 그런 면이 있을 수 있죠. 순간의 화를 참으면 이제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일견 이런 변명 흔히 많이 하는 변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래서 또 이 사람은 또 다행히 뭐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하고 선처를 구한다. 이거는 이제 뭐 사실은 좀 빼박인 거죠. 다른 류의 이제 뭐 CCTV나 여러 가지 증거가 명백해서 이제 더 이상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변호인은 뭐라고 그러냐면, 피해자 사망을 확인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기로 결심하고 장소를 찾아 배회하던 중 체포됐다. 이건 사실 확인하기 어렵죠. 그래서 또 뭐 조울증 약을 처방받은 전력이 있고 범행 당시에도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였다. 그래서 이걸 양형에 고려해달라, 그걸 봐달라 이런 건데, 이제 범죄 사실은 다 인정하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변호인도 얼마나 할 말이 없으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범죄 사실을 보면 이 범행이 일어났던 오전 7시경에 상가 지하 주차장에서 미리 준비한 흉기로 이 피해자를 여러 차례 찔러서 살해해서 특가법상의 보복살인 이 혐의로 이제 기소가 된 건데, 여기서 우리 준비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미리 준비한 흉기, 숨어 있었잖아요. 그리고 여러 차례 흥분했다도 여러 차례 찔렀어. 자, 보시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이 피고인 이제 이 사람이 이 피해자의 연인 관계였다고 하니까 이제 뭐 데이트 폭력이든 이제 좀 손버릇이 안 좋은 신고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오전 6시에 이제 조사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 새벽 시간대에 뭐 신고가 있었겠죠. 그래 가서 근데 이후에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 피해자 집에서 흉기를 챙겨서 인근 건물 지하주차장에서 차량 뒤에 숨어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피해자 조사를 마치고 나온 A씨를 살해했다. 이게 어딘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인근 건물 지하주차장, 아, 인근 상가는 아니고 건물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예전에 지금 어디 그 서울 시내 어디에 보면은 경찰서가 보통 독립 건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상가에 그 이제 건물에 임대해가지고 건물을 임대해서 이제 다른 상가하고 막 섞여 있는 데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이런 데인지 어쨌든 지하 주차장에 숨어 있었다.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또 피해자를 이제 바로 사망을 하지 않았나 봐요. 태우고 도주하다가 8시간 뒤 이제 공태에서 되게 멀리 떨어진 경기도 파주에서 이제 긴급 체포됐다. 시간이. 하여튼 그래서 뒷좌석에서 이제 시신이 발견됐다. 애초에 이제 피해자는 의식이 있는 상태에 차량이 태워졌는데 미안하다 병원에 데려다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피해자가. 그러니까 이제 이 말도 법정에서 주장했다. 그래서 뭐 이후에 병원으로 가던 중 지하차도 부근에서 이제 피해 사망 사실 확인했다. 아, 이것도 사실은 좀 믿기가 어렵죠. 뭐 이게 블랙박스나 CCTV에 의해서 이제 확인이 되는지 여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나름 주장하는 게 뭐 처음부터 이제 살인을 고의로 이제 이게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의보다는 이제 과실범이 조금 형량에서 이런 면이 유리한 면이 있으니까 내지는 이제 처음부터 즉사한 건 아니고 나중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되면 이제 뭐 결과적으로 이제 살인으로, 보복살인으로 이제 엮이겠지만 자기 나름의 전략 자체로는 뭐 살인은 뭐 이렇게 해서 상해치사다. 내가 이제 칼로 찌르고 뭐 이렇게 하긴 했는데 살인은 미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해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사망에 이르렀다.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 이렇게 살인 아니다, 이런 취지로 이제 전략을 세웠을 수도 있고, 어쨌든 바로 죽은 건 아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증거로 뒷받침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뭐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다만 이제 또 이제 차에 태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검찰이 또 이제 감금 혐의를 적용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검찰에서도 최초에 이제 차에 태울 당시에는 이제 살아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하여튼 변호인은 김 씨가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가려고 했던 사정이 있었다고 주장했다. 이 부분은 또 뭐 김 씨나 변호인 측에서 소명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검찰은 보복살인 혐의를 기소하면서, 근데 또 신체를 몰래 촬영한 뒤 A씨에게 보내겠다며 유포했다 협박한 사실을 확인하고, 이건 그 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혐의도 추가했고, 그래서 보복, 살인, 불법 촬영, 사체 유기, 차량에 태운 거 감금, 그 전에 이제 데이트 폭력이나 이런 거에서 때린 거, 또 싸움에서 물건 부순 거, 폭행, 이런 여러 가지 혐의를 다 적용했다. 이제 이런 게 뭐 검찰 입장에서 탈탈 털어가지고 한번 죽어봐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없는 거를 뭐 이렇게 만들어낸 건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얘기로 돌아가서 일은 벌어졌고, 이 뭐 가해자 내지는 피고인, 피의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변명을 하더라도 사리에 부합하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다. 근데 아예 이제 이런 게 없을 것 같으면 깔끔하게 잘못을 인정하는 게 이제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누가 봐도 좀 계획적인데, 그러니까 이 칼로 찌르거나 이렇게 할 때 그 당시에는 우발적이고 욱해서 했다고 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숨어가지고 흉기를 준비해서 계획하고 있었잖아요. 계획적인 게 이제 당연히 우발, 아예 이제 외국법 같은 경우에는 형량에도 차이를 있게 만들어 놨는데 지금 누가 봐도 이제 계획적인 살인이다. 살인의 고의가 인정이 되죠. 그래서 근데 이제 변명은 이제 우발적이었다라고 하니까 이게 과연 재판부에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날씨가 더운데 비도 많이 오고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